서울구치소에 구속돼 있는 윤석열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 과정에서 특검과 윤의 변호인 측과 진실 공방이 이어지는 가운데 윤석열 측 변호인단 소속인 김계리 변호사는 어제 자신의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채널을 통해 변호인단은 지난 일 일과 칠 일 있었던 집행에 대한 씨씨티비와 보디캠에 대해 정보 공개 청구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김계리 변호사는 특검이 이야기를 조각내 언론에 전달, 사실관계 전체를 알기 어렵게 하고 있는 등 마녀 사냥을 하고 있다며 마녀 사냥을 멈추기 위해선 국민들도 사실을 알아야 한다는 차원에서 씨씨티비 공개를 요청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지난 오 일 제이티비씨는 법무부 고위 관계자의 말을 빌어 윤석열 측이 동의한다면 씨씨티비를 공개할 의향이 있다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네, 윤두창의 씨씨티비를 공개하면 개망신일 텐데 이걸 공개해? 이거는 자기 정치하려고 지금 그러는 것 같은데 대환영입니다. 윤석열 측에서 이렇게 나오면 법무부야 thank you 아니겠습니까? 이거 무수한 짤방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윤석열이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구니까 결국 특검은 김건희의 구속영장을 청구했는데 밭, 특검, 김건희 구속 확신, 김건희 거짓말을 너무 했다고 특검은 구속시킬 확실한 질문만 했고 김건희는 확실한 거짓말만 해서 특검이 속으로 캐제, 김건희 측은 판사만 믿고 있다고, 특검은 조희대가 모아올린 이 수원 삼 인방에 김건희 구속을 일종의 시험대로 보고 있다고, 이런 확실한 거짓말에도 구속을 안 시키면 이후 수원 삼 인방을 철저하게 피해 영장 신청할 듯이라는 댓글입니다. 저는 그래도 구속이 될 것 같은데 관련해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특검이 첫 번에 첫 번째 실패했잖아요.
예.
그런데 다시 한번 하겠다.
예.
그래서 뭐 어떤 일이 있어서라도 데리고 나왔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왜 저렇게 틈이하게 할까요?
왕 그러니까요. 완강한 거부라고 하고 그다음에 언론 플레이까지 했잖아요.
예. 예.
뭐 속옷만 입고 있었다.
네.
그렇게 언론 플레이까지 했으면 자신이 없으면 다시 치지를 말든가.
음. 예.
아니면 두 번째 갔을 때 무조건 데리고 왔었어야죠.
그래서요.
그거 좀, 좀 납득이 안 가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 부분은 어떤 교도행정 쪽에 있는 어, 책임자 책임자 중에 한 명이 좀 어떤 모호한 스탠스를 가지고 있는 거 아닌가요?
뭐 그런 얘기도 합니다만 법무부 장관이 또 특별 지시를 내렸지 않습니까?
그럴 예. 예.
그리고 오늘은 뭐 다섯 명, 여섯 명이서 뭐 팔다리를 들고 했는데 뭐 안 됐다.
예.
그런 거 봤을 때는 뭐 그 협조 여부보다는 어 특검에 대한 의지 부족으로 봅니다.
예.
이게 결국은 또 똑같은 워딩이잖아요.
예. 예.
완강한 거부.
네.
그러면은 다른 재소자는 아니면은 뭐 다른 일반인들은 완강한 거부하면 안 될 거 갈 겁니까?
예. 예.
한동훈 전 장관이 검찰 수사 받으면서 비밀보고를 안 냈잖아요. 그게 권리라고. 그 전에 그런 게 있었어요?
음.
근데 그 이후로 이제 모든 잡범들이 다 그렇게 합니다.
예.
비밀보고를 안 냅니다. 아, 좋은 거 가르쳤습니다. 그러니까 어, 윤석열 씨 같은 경우는 이해가 안 되는 게 나가서 시원한 에어컨 바람 맞으면서 조사 받으면서 묵비권 행사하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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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똑같은 거잖아요. 안 나가는 거하고 묵비권 행사 똑같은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효과는.
예.
그런데 왜 안 나가는지 모르겠는데 그걸 뭐 부당함을 뭐 알리겠다.
예. 네.
그거 알려서 무슨 효과가 있는지 모르겠고.
예.
그래서 뭐 만일 한 번 더 한다. 그리고 또 실패하면 그건 좀 망신이니까 아예 하지를 말든가.
네. 그렇죠. 예.
그거 기소를 하면 되죠.
예. 예.
어차피 재판, 재판도 안 나간다는 거 아니에요?
예.
어, 그러니까.
예. 정청래 대표, 신임 대표의 어, 일성과 강공 드라이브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아, 저는 정청래 대표는 국회의원들의 지지를 거의 받지 못했지 않습니까?
네. 예.
당원들 지지만 가지고 이겼단 말이죠.
예.
그래서 거기에 많이 고무된 것 같아요.
예. 예.
어, 그래서 나는 더더욱 당원들과 좀 밀착하겠다.
음.
그러다 보니까 당원들의 생각하고 좀 일치하는 대표가 되자마자 나는 야당과 악수하지도 않겠다.
네. 네. 예.
그런데 그게 전체 국민들한테 과연 먹힐 것인가.
예.
어? 왜냐하면 제일 일 당대표이기 때문에 조금 음, 마음에 안 내켜도 겉으로는 뭐 유화적 제스 보이고, 그러니까 행동은 강하게 하더라도 워딩은 부드러워도 상관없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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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나가면 아마 더 박수 칠 것 같아요. 특히 중도층에서는.
예. 예.
그, 그런 스탠스가 약간 좀 아쉬운 게 없지 않아 있다. 다만 뭐 이춘석 건 터졌을 때 재빨리 수습하고 그 뒤에 추미애 의원을 법무장관에 빨리 데리고 오고, 사실 추미애 장관이 법, 그 법사위원장 할 소위 말하는 짬밥은 아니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맞지도 않는데 어쨌든 설득해서 어, 모시고 또 봐야겠죠.
예.
그런 거는 잘한 거라고 보십니다.
예. 예.
탈당을 했습니다만은 뭐 또 당에서 또, 또 따로 제명을 했고 했기 때문에 그건 뭐 이춘석 의원이 이거는 지금 실정법을 뭐 대여섯 개 위반한 거기 때문에 저는 뭐 수사는 수사대로 받더라도 국회의원직을 스스로 내려, 내려놓을 필요가 있다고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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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어쨌든 자기가 민주당에 들어와서 사선 국회의원을 하면서 많은 걸 얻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렇다 마지막에 당을 위해서라도 스스로 내려놓는 게 좋다고 봅니다.
정청래 대표는 앞으로는 말입니다. 약간 좀 유화적으로 뭐 변할까요? 어떻게들 보세요?
아니요, 그냥 갈 겁니다. <laughs> 그냥 갈 텐데 어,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그 지금까지 정청래 대표 스타일 계속 그렇게 정치를 해왔어요.
아, 그래요? <laughs> 예. 예. 예.
그리고 나서 당원들한테 그것 때문에 박수 받은 거거든요.
예.
그거를 바꿀 수는 없잖아요.
예.
다만 워딩만 부드럽게 하라는 거죠.
특히 추석 전에 말입니다. 뭐 개혁 입법 다 완료, 완수한다 그랬으니까 그거대로 가고 하면 지지층에서는 꽤 박수도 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예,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지지층에서는 아마 계속 박수를 받을 거고, 국민의힘이 지금 뭐 자중지란에 빠져 있기 때문에 전혀 정신을 못 차리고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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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과연 저 사람들이 당대표를 하고 싶어서 정, 지금 경선에 뛰어들었는지, 아니면 내가 당대표가 돼서 다음에 있는 지방선거를 잘 치르기 위해서 선거를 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예.
선거는 머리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러면은 백전백패거든요.
예.
그렇게 되면 뭐 정청래 연임 얘기도 또 나오겠죠. 그거는 저, 이재명 대표가 연임해서 전례가 있으니까 아주 쉽게 나올 겁니다.
예. 예.
야당 얘기 나오면 제가 너무 답답한데, 그러니까는 어, 자기들의 소위 말하는 주군이죠.
예. 예.
쿠데타를 일으켜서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이 됐고 지금 감옥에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데도 아직도 옹호합니다. 무슨 잘못이냐?
예.
그리고 그 어, 대통령을 나락에 빠뜨렸던 주요 인물들 중에 하나인 극우, 극우 유튜버들하고 손을 잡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뭐가 잘못됐냐 이렇게 하고 거기 가서 면접을 보고 있어요.
예.
저게 공당입니까 저렇게?
예.
그런데 그렇게 하는 사람 한두 명이 가장 많은 지지를 또 받고 있다.
예.
그러면 뭐 헤쳐나올 방법이 없는 거죠.
어,
걱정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티케이, 피, 피케이도 아니죠, 이제.
예.
티케이 정당으로 쪼그라드는 거죠.
예.
그러니까 아마 한동훈 전 장관이나 밖에 있는 뭐 여러 사람들은 홍준표 전 대표나 이렇게 당이 망하기를, 망하기를 바랄 겁니다.
예. 예. 아예 그냥 싹 간판 내리고.
예. 다시 재건하는 거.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예.
그때 우리가 들어간다. 그걸 바랄 거예요. 지금 나오는 워딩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뭐 대통령 선거 경선 때는 자기가 후보자가 되기 위한 방법으로 뭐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예.
그런데 지금까지 저렇게 하는 거는 원래 본인의 생각이다.
예.
아, 그렇게 봤을 때는 김문수 후보가 당대표가 된다. 그러면은 국힘은 정말 극우정당으로 쪼그라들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저거는 뭐 민중 민생정당이 아닌 것이죠.
네, 공감합니다. 이런 가운데 윤석열은 특검팀의 체포영장 재집행에 완강히 거부하며 버티고 있습니다. 자신은 무죄이고 특검은 무효이며 따라서 조사를 받을 수 없다는 나름의 자기 논리에 따른 것일 겁니다. 그래서 특검을 무력화하고 방해하기 위한 책동으로 보여집니다. 또 특검에 나가 진술 거부권을 행사한다 하더라도 어쨌든 그것이 자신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없어 재판에서만 진술하겠다는 뜻으로 여겨집니다. 또 윤은 자신이 감옥에서 나갈 수 있는 방법은 법적인 게 아니라 정치적 해결밖에 없다고 여기고 이를 위해선 자신의 지지층에게 자신의 투쟁을 보여주는 것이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망상입니다. 자신은 진술하지 않고 버티고 아내 김건희는 아무것도 모른다고 했으니 결국 자신이 다 책임을 덮어쓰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 방법으로 진술을 않고 버티는 것이라는 주장도 있는데 저는 잘 이해는 안 됩니다. 결과적으로 윤석열의 버티기가 오히려 김건희의 구속을 앞당긴 측면이 있고 부부 동반 구속에 대한 일말의 동정심도 사라지게 한 측면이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자주 부부 동반 구속으로 정의가 승리하는 모습을 보길 간절하게 바라며 언알바는 민주진영의 동지가 운영하는 훌륭한 여름두릅 소개드리며 이만 인사드립니다. 댓글로 링크 고정했으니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